지난해 말 대경선과 대구 도시철도 일 호선 하양 연장 구간 개통 이후 대구 도심을 찾는 인구가 늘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칠곡과 구미, 경산 지역에서 대구 도심 접근성이 개선됐기 때문인데 상권 활성화에 긍정적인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. 김지훈 기자입니다.
지난해 말 개통한 대구권 광역철도 대경선 대구역입니다. 평일 낮 시간임에도 이용객들로 붐빕니다.
왜관에서 그냥 친구들이랑 놀려고 대구로 왔는데 아무래도 접근성 같은 게 되게 좋아진 것 같아서 좀 시내까지 오기 편해졌어요. 좋았어요.
대경선의 하루 평균 이용객은 이만 팔천여 명, 이 가운데 이십 퍼센트 이상은 대구역을 이용하고 있습니다. 구미와 경산을 잇는 대경선 개통 이후 대구 도심을 찾는 발길이 늘고 있습니다. 대구역에 입점한 백화점은 대경선 개통 이후 이십, 삼십 대 고객이 이십 퍼센트 이상 늘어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.
대구점도 이에 발맞춰 젊은 층이 선호하는 브랜드 유치를 위해 협의 중에 있습니다.
도시철도 일 호선 하양선 연장 개통 효과도 나타나고 있습니다. 경산 지역 시민들과 대학생들의 이용이 늘면서 일 호선 중앙로역 이용객 수는 전년 대비 팔 퍼센트가량 늘었습니다. 한국관광데이터랩이 휴대전화와 신용카드 사용 등을 토대로 분석한 동성로 방문자 수는 두 철도 노선 개통 이후 사십여일 동안 오백사십팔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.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삼십일만 명, 칠 퍼센트 가까이 늘었습니다.
다채로운 축제와 맞춤형 투어 코스 개발 등 관광객들이 즐길 수 있는 사업들을 잘 추진토록 하겠습니다.
도시철도 개통 효과로 대구 도심 유동인구 증가가 확인된 만큼 상권 활성화로 이어질 수 있도록 치밀한 전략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지훈입니다.